레노버 십이 점 칠 제품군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이 제품은 초슬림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며 물에 강한 특수 패널로 어떤 환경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Artlist dot i o.
강력한 Snapdragon 칠 Gen four 칩셋이 탑재되어 빠른 속도와 원활한 멀티태스킹을 제공하며 OLED 디스플레이의 선명한 화질로 생생한 영상과 사진 감상이 가능합니다. 십이 기가바이트 램과 넉넉한 저장 용량으로 다양한 앱과 데이터를 손쉽게 저장하고 빠르게 접근할 수 있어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중국어 버전의 랜선 밀봉으로 더욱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사용 경험을 선사하며 레노버의 뛰어난 품질과 혁신적인 기능이 결합된 이 제품은 일상생활과 업무 모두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